최근에 가수 이찬원은 새로운 노래를 작곡하고 재능 있는 젊은 가수 오유진에게 선물로 주었기 때문에 더욱 돋보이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이 예기치 않은 최근에 가수 이찬원은 새로운 노래를 작곡하고 재능 있는 젊은 가수 오유진에게 선물로 주었기 때문에 더욱 돋보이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이 예기치 않은 제스처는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로부터 더 많은 관심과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찬원이 왜 오유진을 위해 특별히 노래를 작곡했는지에 대한 궁금증과 추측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음악계에서 떠오르는 스타인 오유진은 현재 치열한 미스트랄 신인 경연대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경쟁자인 배현과 맞서 싸우기 위해 이찬원의 선물 소식은 경연에 더욱 흥미와 기대감을 더했습니다. 재미있게도 배현과 오유진은 이전에 이찬원의 새로운 노래의 저작권을 구매하려는 관심을 표명한 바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쁜 일정으로 인해 이찬원은 두 제안 모두 거절해야 했습니다. 이 거절은 이찬원이 왜 오유진을 위해 작곡하고 배현을 위해 작곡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오유진은 이찬원을 설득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계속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열정과 이찬원이 작곡한 노래를 소유하고 싶은 욕망을 모든 기회를 이용해 표현했습니다. 그녀의 굳은 결심과 두려움 없는 접근은 결국 명성 있는 선배의 주목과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이 오유진을 위해 노래를 작곡한 결정은 그녀의 음악에 들인 시간과 노력뿐만 아니라 이찬원의 정신적인 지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녀의 나이와 재능을 부각시키며 그녀가 향후 스타로서의 잠재력을 강조했습니다. 감동의 절로 가슴이 물들던 오유진은 이 놀라운 기회에 대한 이찬원에 대한 감사의 뜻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찬원과의 만남은 오유진에게 새로운 작품을 안겨줄 뿐만 아니라 미스트랄 3에서의 여정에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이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선배들로부터의 팀워크와 지원이 음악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찬원과 이 사건은 연예계에서 협업과 멘토링의 힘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오유진과 이찬원은 이 한 곡을 넘어서 특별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들의 파트너십은 예술가들이 함께 모여 서로를 지원할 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얻을 수 있는지를 상징합니다. 이찬원이 자신의 작품을 오유진과 공유한 행동은 모두를 놀라게 했을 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에서 팀워크와 영감의 중요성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예술가들 간의 지지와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재능이 존중되고 격려되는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미스트랄에서 빛나는 재능 있는 젊은 가수인 오유진은 이찬원의 특별한 관심과 열정적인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 협업은 오유진의 경력을 높여주는데 그치지 않고 음악 산업에서 통일과 격려의 힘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